안녕하세요, 여행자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로마에서 가장 상징적인 랜드마크, 단순한 분수가 아닌 역사와 예술, 그리고 거부할 수 없는 이탈리아의 매력이 어우러진 교향곡 같은 곳, 트레비 분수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준비되셨나요? 꼭 봐야 하는 이유를 함께 알아보면서 트레비 분수의 아름다움에 푹 빠져보세요. 매혹적인 역사부터 숨겨진 마법까지 모든 것을 파헤쳐 볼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시간을 1700년대로 돌려서 이 걸작이 탄생한 순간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트레비 분수가 1762년에 완성됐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세월의 시험을 견뎌낸 진정한 명작이죠. 이건 그냥 분수가 아니에요. 바로 그 양식의 걸작이랍니다. 정교한 조각상, 쏟아지는 물, 그리고 말문이 막히는 웅장함을 상상해보세요. 사진으로는 절대 담을 수 없어요, 정말. 이 건축학적 경이로움 뒤에 숨은 주인공은 바로 니콜라 살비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예술가였던 그는 자신의 비전이 완전히 실현되는 것을 보지 못했죠. 그 바통을 이어받은 주세페 판니니가 오늘날 우리가 보는 상징적인 모습을 완성했습니다. 자, 제가 감탄하는 부분은 트레비 분수가 단순히 외관만 아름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로마의 영혼, 역사, 그리고 도시의 혈관을 흐르는 예술적 정신을 상징하죠. 영광스러운 과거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와 같아요. 트레비 분수 앞에 서면 단순한 분수가 아니라 돌에 새겨진 수세기의 이야기를 마주하는 거죠. 정말 강렬한 느낌이에요. 그래서 트레비 분수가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이유 중 하나랍니다. 좋아요. 이제 트레비 분수가 왜 로마 여행에서 꼭 가봐야 할 곳인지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그냥 숨이 막힐 정도로 아름다워요. 하지만 진짜 마법은 해가 질 때 시작됩니다. 조명이 분수를 비추는 모습은 마치 꿈속 장면 같아요. 순수한 마법 그 자체죠. 그리고 전통도 빼놓을 수 없죠. 동전을 어깨 너머로 분수에 던지는 거 다들 아시죠? 전설에 따르면 이렇게 하면 로마에 다시 돌아올 수 있다고 해요. 사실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도 혹시 몰라서 동전 꽤 많이 던졌답니다. 아름다움과 전통을 넘어 트레비 분수는 그 분위기를 만끽하는 것이 중요해요. 여기 에너지는 정말 짜릿하답니다. 거리의 악사들이 낭만적인 이탈리아 음악을 연주하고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고 세계 각지에서 온 여행자들이 이 놀라운 경험을 함께 나누죠.
마치 생동감 넘치는 로마의 심장과 같아요. 다른 어디에서도 느낄 수 없는 감정이죠. 로마를 떠난 후에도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경험이라고 장담합니다. 이제 관광하다 보면 배가 고파지겠죠? 트레비 분수 주변은 미식가들의 천국이라 걱정 없어요. 먼저 로마에 왔으니 젤라또는 꼭 먹어봐야죠. 다행히 분수에서 몇 걸음만 가면 도시 최고의 젤라또 가게들이 있어요. 부드러운 피스타치오부터 상큼한 레몬까지 모든 입맛에 맞는 맛이 있답니다. 다음은 피자. 얇고 바삭하며 풍미가 가득한 정통 로마식 피자를 말하는 거예요. 근처 피자 가게에서 한두 조각 드셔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좀 더 새로운 맛을 원하시는 분들께는 수플리를 소개합니다. 로마 길거리 음식의 대표 주자인 수플리는 치즈 리조또를 넣고 완벽하게 튀긴 황금빛 덩어리예요. 정말 맛있답니다. 자, 여기까지 맛있는 음식, 풍부한 역사, 그리고 넘치는 매력. 트레비 분수 경험을 한마디로 요약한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입니다. 트레비 분수는 역사, 아름다움, 그리고 맛있는 음식 때문에 꼭 방문해야 할 곳이에요. 꿈이 만들어지고 추억이 간직되고 로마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곳이죠. 여행 버킷리스트에 꼭 추가하세요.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여행 영상을 보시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계속해서 탐험하세요.